여러분, 알싸하고 달큰한 맛을 지닌 양파가 꿀잠을 부르는 천연 수면제이자 강력한 혈관 청소부, 그리고 몸속 독소를 없애는 천연 해독제 등 수많은 수식어로 불릴 만큼 효능이 뛰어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실제로 미국 텍사스 에이앤엠 대학 연구에 따르면 매일 양파 반쪽 이상을 먹은 사람은 동맥경화를 막아주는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이 무려 삼십 퍼센트나 증가했다고 밝히기도 했죠. 게다가 양파에 풍부한 알리신 성분은 신경을 안정시켜 숙면을 유도하는 동시에 오늘 말씀드릴 음식과 함께 드시면 흡수율이 최대 스무 배까지 높아지며 천연 피로회복제의 역할까지 해주는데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양파 속 프락탄 성분은 장내 유익균을 성장시켜 묵은 변비와 늘어난 뱃살 고민까지 싹 해결해주죠. 하지만 이렇게 몸에 좋은 양파도 어떤 방식으로 먹느냐에 따라 우리 몸에 보약이 될 수도 있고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양파와 함께 먹으면 혈관 건강과 불면증에 보약되는 음식 세 가지와 체내 흡수율을 극대화시켜주는 특급 레시피, 그리고 양파를 먹을 때 주의해야 할 점까지 모두 알게 되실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의 활기찬 매일을 응원하며 오늘의 건강 똑소리 시작합니다. 양파와 함께 먹으면 보약되는 음식 첫 번째는 들기름입니다. 여러분 혹시 요즘 들어 쉽게 피곤해진다거나 부쩍 얼굴 주름이 깊어 보이고 근육통이나 관절염까지 심해진 분 계신가요? 만약 내 이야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신다면 노화의 주범으로 악명 높은 활성산소가 혈액 속 정상세포마저 손상시키고 있기 때문일 수 있는데요. 하지만 놀라운 사실은 천연해독제라 불리는 양파와 한국의 올리브유라 극찬받는 들기름을 함께 드시기만 해도 몸속 시한폭탄인 활성산소 제거는 물론이고 혈관 건강을 되살릴 최고의 성분을 무려 두 가지나 동시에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첫 번째는 양파에게 최고의 혈관 청소부라는 명예로운 별명을 안겨다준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퀘르세틴인데요. 퀘르세틴은 체내 독소를 배출해 활성산소 때문에 생긴 혈관 속 염증을 없앨 뿐 아니라 나쁜 콜레스테롤만 콕 집어 줄여주기 때문에 동맥경화의 위험까지 낮춰주게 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퀘르세틴은 몸속 천연 필터라고 불릴 정도로 피를 맑게 해주고 양파 특유의 매운맛인 유아릴 성분은 혈관을 확장해 혈액의 움직임까지 개선시켜 혈압이 안정되는 탁월한 효과도 있죠. 그런데 여기에 천연 오메가쓰리 폭탄인 들기름까지 더해지면 그야말로 최강의 혈관 보약이 탄생하게 되는데요. 바로 들기름 속에 풍부한 불포화 지방산이 혈관벽에 붙은 콜레스테롤을 제거하고 피떡이라 불리는 끈적한 혈전을 막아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완벽한 시너지를 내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들기름 속 알파리놀렌산 성분은 혈관 중에서도 특히나 뇌혈관 혈액순환의 효능이 탁월해 치매 예방에 뛰어난 효과도 있죠. 하지만 아쉽게도 이 성분은 우리 몸이 자체 생성할 수 없기 때문에 반드시 들기름과 같은 음식으로 섭취해야 하는데요. 바로 이때 들기름과 양파의 좋은 효능을 배가시킬 수 있는 들기름 양파 무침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 이유는 양파 속 퀘르세틴이 지용성이라 들기름과 만나면 체내 흡수율이 높아질 뿐 아니라 양파를 살짝 쪄서 무칠 거기 때문에 위가 약한 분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오 분이면 뚝딱 만들 수 있어 꾸준히 먹기에도 참 좋은데요. 자, 그럼 혈관 보약 들기름 양파 무침 지금부터 만들어 볼까요? 먼저 양파 한 개와 들기름 반 스푼, 통깨 반 스푼과 고운 소금 한 꼬집을 준비해 주시고요. 양파는 두툼하게 썰어준 다음 결대로 붙어있는 양파를 따로 떼어내 주세요. 떼어낸 양파는 찜기에서 삼 분간 쪄줄 건데요. 이렇게 살짝만 쪄주게 되면 식감이 아삭해질 뿐 아니라 생양파의 알싸한 맛은 사라지고 양파의 프로필 메캅탄 성분이 만들어낸 천연의 단맛까지 느끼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삼 분이 지났다면 양파를 꺼내 한 김 식혀주시고요. 적당히 식은 양파 위에 준비해둔 들기름과 고운 소금, 그리고 통깨를 부셔서 넣어줄 건데요. 통깨는 그냥 드시는 것보다 이렇게 빻아 드시게 되면 고소한 향도 더 진해지고 껍질 속에 숨어있던 리그난 성분이 톡 터져나와 체내 흡수율은 올라가고 심혈관 질환의 위험은 낮춰주니까요. 가능하면 통깨는 꼭 빻아 넣으시기 바랍니다. 양념을 다 넣으셨다면 이제 골고루 섞어주기만 하면 향긋하고 아삭한 혈관 보약 들기름 양파 무침 완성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혈관 건강에 좋은 양파가 꿀잠을 부르는 불면증 특효약인 것도 알고 계셨나요? 양파와 함께 먹으면 보약되는 음식 두 번째는 양파 우유입니다. 식탁 위에 불로초인 양파가 따뜻한 우유를 만나면 침대 위에 천연 수면제로 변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나 양파 우유는 근육과 혈관뿐 아니라 마음에 쌓인 피로까지 싹 풀어줘 꿀잠에 빠지게 만드는 힐링 음료인데요. 꿀잠을 부르는 첫 번째 주인공은 양파 속 알리신 성분입니다. 양파를 칼로 썰어내는 순간 세포벽이 톡 터지며 생성되는 알리신은 그 특유의 알싸한 향 때문에 꿀잠과는 다소 거리가 멀어 보인다는 분들도 계신데요. 하지만 알리신은 눈과 코에는 매울지 몰라도 하루 종일 쉴 새 없이 움직이며 고단해진 우리 뇌에게만큼은 편안함을 선물해주는 고마운 성분입니다. 게다가 알리신은 혈액순환까지 도와주기 때문에 손발이 차가워 잠 못 드시는 분들에게까지 더없이 좋은 수면 보약이 되는데요. 그런데 양파가 숙면에 좋은 건 알지만 생양파의 매운맛과 향이 부담된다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그럴 땐 양파를 썰어 십 분 정도 방치한 후 살짝만 열을 가해 드셔보세요.
양파의 매운맛은 사라지고 불면증에 좋은 효능만 누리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우유까지 곁들이신다면 포근하고 깊은 잠을 재워주는 최고의 궁합이 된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우유는 뇌 속 수면 호르몬 분비에 보다 직접적으로 관여하기 때문입니다. 서울수면센터 조사 결과에 따르면 우유를 마신 날 뇌파 반응이 마시지 않은 날보다 더 안정적이었으며 이는 우유 속 진정 효과가 있는 뇌 속 호르몬이 숙면에 이로운 작용을 한 것이라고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우유 속 트립토판 성분은 세로토닌이라는 신경 전달 물질로 변해 불안감을 해소해 줄 뿐만 아니라 칼슘과 만나게 되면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의 분비를 도와주기 때문에 트립토판이 풍부한 우유를 먹는 건 불면증과의 작별을 시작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여기에 또 하나 꿀까지 한 스푼 넣게 되면 숙면을 부르는 시너지는 더욱 폭발하게 되는데요. 꿀 속에 풍부한 비타민과 각종 미네랄은 뇌에 충분한 영양을 공급해 중간에 깨지 않고 깊은 수면을 돕는다는 장점도 있지만 무엇보다 꿀 속 티아민 성분이 양파 속 알리신과 만나 알리티아민으로 태어나는 순간 값비싼 영양제가 부럽지 않은 천연 피로회복제가 되기 때문이죠. 게다가 겨울이 길고 어두운 핀란드에서는 양파 우유를 천연 감기약으로 마시며 몸의 한기를 잡아주고 뭉친 근육까지 이완시켜줘 마법의 숙면 음료로 사랑받고 있는데요. 자, 그럼 지금부터 양파 우유 한 잔으로 몸과 마음을 노곤하게 만들어 숙면에 한 발짝 더 다가서 볼까요? 먼저 양파 반 개와 우유 이백 밀리리터, 꿀 한 티스푼을 준비해주세요. 껍질을 벗겨 깨끗하게 씻은 양파를 채 썰어준 다음 랩을 씌워 구멍을 뚫어준 후 전자레인지에 이 분 삼십 초간 돌려서 익혀주세요. 양파가 투명해지며 매운맛이 향긋함으로 바뀌게 됩니다. 준비된 우유에 양파와 꿀 한 티스푼을 넣고 잘 갈아주기만 하면 양파 수프처럼 풍미가 깊고 고소한 불면증 특효약 양파 우유 완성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자도 자도 피곤하시다는 분들 있으시죠? 그렇다면 잠깐만 집중해주세요. 양파와 함께 먹으면 보약되는 음식 세 번째는 대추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잠을 잘 때 꿈을 자주 꾸시나요? 스트레스나 불안감 등 신경이 예민해져 꿈을 자주 꾸게 되면 같은 시간을 누워 있었어도 깊은 잠에 들진 못했기 때문에 불면증은 더욱 심해지게 되는데요. 그런데 이때 천연신경 안정제인 대추를 드시게 되면 신경성 불면증 완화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대추는 이천이십삼 년 하버드대가 발표한 스트레스 해소에 좋은 과일 순위에서도 수많은 과일을 제치고 키위, 바나나에 이어 삼 위를 차지했을 정도죠.
실제로 대추 속에 풍부한 사포닌 성분은 중추신경의 흥분을 조절하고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 간의 균형을 잡아줘 갱년기 불면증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는데요. 특히나 연두빛 생대추가 빨갛게 익어가며 말린 대추 특유의 단맛이 깊어지면 심리적 안정뿐 아니라 폴리페놀의 함량도 세 배나 늘어나며 항산화 효과까지 드라마틱하게 누릴 수 있죠. 게다가 이렇게 풍부해진 대추 속 폴리페놀 성분은 양파 속 글루타치온과 퀘르세틴을 도와 간에 쌓인 지방을 분해하고 간세포에 쌓인 염증과 독소를 제거하는 데 시너지를 내게 됩니다. 한마디로 식탁 위의 불로초인 양파와 중국 황실의 불로장수 식품인 대추가 만나 간 기능을 살려주는 최고의 파트너가 되는 거죠. 이렇게 찰떡궁합인 양파와 대추는 특히 차로 끓여 드시면 참 좋은데요. 이때 같은 양의 차를 마시고도 좋은 성분의 함량과 흡수율을 쫙 끌어올릴 꿀팁 두 가지를 소개해드리자면, 첫 번째는 말린 대추를 쪼개서 사용하는 겁니다. 대추를 감싸고 있는 셀룰로스는 단단한 섬유질로 조직이 매우 치밀하기 때문에 대추를 통으로 사용할 경우 유효 성분이 껍질 밖으로 빠져나오기가 어려워 체내 흡수율이 떨어지게 되니까요. 말린 대추는 꼭 쪼개거나 칼집을 내서 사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런데 여러분, 혹시 양파 속 핵심 성분인 퀘르세틴이 어디에 가장 많은지 짐작 가시나요? 힌트를 드리자면 퀘르세틴은 주황빛 천연색소라는 건데요. 맞습니다. 퀘르세틴은 흰색 알맹이 쪽보다 주황색 껍질 쪽으로 갈수록 풍부한데요. 놀랍게도 그 차이가 무려 팔십 배가 넘는다고 하죠. 그래서 두 번째 꿀팁은 바로 천연항산화제가 가장 많이 농축된 부위인 양파 껍질을 버리지 말고 그대로 사용하는 겁니다. 하지만 양파 껍질을 식재료로 쓰긴 부담스럽다 보니 보통 깨끗하게 씻어서 육수를 낼 때 사용하게 되는데요. 만약 지금 알려드릴 양파 껍질 대추차로 마시게 되면 육수처럼 염분이 진한 것도 아니라 속에 부담될 일도 없어서 잠이 안 올 때 언제든 마실 수 있다는 큰 장점까지 있습니다. 무엇보다 맛이 맵지 않은 데다가 대추 자연의 단맛이 가미돼 목 넘김도 참 편안한데요. 먼저 깨끗하게 세척한 말린 대추 열 알과 양파 껍질째 반쪽, 그리고 물 이 리터를 준비해주세요. 양파는 적당한 두께로 썰어주시고요. 대추는 살과 씨를 분리해서 잘 발라내주세요. 잘 도려낸 대추씨에는 과육만큼 폴리페놀이 풍부하기 때문에 버리지 않고 살짝 덮어줄 건데요. 이렇게 덮어주다 보면 쓴맛 대신 고소한 풍미가 살아납니다. 잘 손질한 양파와 대추 속살, 대추 씨를 물과 함께 냄비에 넣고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푹 끓여주세요. 이때 대추에서 올라오는 하얀 거품이 농약인 줄 알고 놀라는 분들 간혹 계신데요. 걱정하지 마세요. 거품의 정체는 농약이 아니라 인삼에 풍부하다고 알려진 사포닌 성분입니다. 바로 이 사포닌 성분이 염증을 줄여서 간 기능을 올려주는 핵심이니까요. 안심하고 드셔도 좋습니다.
삼십 분이 지나면 불면증과 간 건강에 좋은 양파 껍질 대추차 완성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좋은 양파를 드실 때 주의해야 하는 분들도 계신데요. 평소 동맥경화를 치료하는 와파린제나 혈액순환제를 복용 중이시라면 양파의 항혈전 작용이 출혈의 위험을 높일 수 있고, 신장이 안 좋으신 분들이 양파즙을 드시게 되면 체내 칼륨이 과도하게 쌓여 신장에 무리가 갈 수 있으니 양파는 조리하시거나 하루 반 개 이하로 섭취하시는 게 좋고요. 과민성 대장증후군이 있으시다면 생양파는 가급적 적게 드시거나 가열해서 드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 알게 되신 걸 한 줄로 정리해드리자면 양파와 함께 먹으면 보약되는 음식에는 들기름 양파무침, 양파 우유, 양파 껍질 대추차가 있었고, 효능을 극대화하는 꿀팁에는 양파는 기름과 함께 먹어 흡수율을 높인다, 통깨는 빻아서 사용한다, 양파로 차를 끓일 땐 껍질째 끓여주고 대추씨는 덮어서 사용한다가 있었고, 양파를 드실 때 주의하실 분에는 혈액순환제나 와파린제를 복용 중이신 분, 신장이 안 좋으신 분, 과민성 대장증후군이 있으신 분이 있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음식과 꿀팁은 모두 양파의 효능을 극대화할 수 있는 것들만 모아 만든 총정리편이니까요. 이 방법대로 양파를 꾸준히 드시다 보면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과 함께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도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고정 댓글을 보시면 건강에 도움되는 또 다른 영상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건강 똑소리는 다음번에도 유익한 건강정보로 찾아올게요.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